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. 경기도 오산시의 인구는 이천팔 년 이후 서서히 증가하여 현재는 이십사만 이천백 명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현재 아파트 평균가는 삼억 삼천만 원으로 십칠 년 평균가에 비해 일억 천구백만 원 증가하였습니다. 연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육천오백오십 건으로 가장 높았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천백십 건이 거래되었습니다. 최근 일 년간 거래량을 살펴보면 이십사 년 팔월에 삼백삼십이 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었으며 월 평균 이백오십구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. 최근 경매 나온 아파트 네 건을 살펴보면 법원 감정가 대비 평균 팔 점 팔 퍼센트 낮게 낙찰되었으며 낙찰자는 일반 매매 거래보다 약 삼 점 삼 퍼센트 저렴하게 아파트를 취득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이 지역에 나와 있는 경매 매물과 추후 아파트 공급 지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본문에서는 현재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비해 얼마나 내려왔는지 그래프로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아파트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외삼미동에 위치한 서동탄역 더샵 파크시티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이천사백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이억 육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내삼미동에 위치한 오산 세교자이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백십 세대 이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내삼미동에 위치한 오산대역 호반서밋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팔백오십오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팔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세교동에 위치한 세마역 트루엘 더 퍼스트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천이십삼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육억 오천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팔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에 위치한 오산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구백이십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오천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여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수청동에 위치한 무량기마을 휴먼시아 십삼 단지 아파트 이천십일 년식 오백팔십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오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에 위치한 세교 데시앙 포레 아파트 이천십 년식 천육십 세대 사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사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에 위치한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이 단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구백사십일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에 위치한 오산시티자이 이 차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천구십 세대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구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에 위치한 오산시티자이 일 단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천구십구 세대 이십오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오억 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에 위치한 세마 이편한 세상 아파트 이천십 년식 천육백사십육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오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에 위치한 세교 센트럴파크 아파트 이천구 년식 팔백사십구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이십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원동에 위치한 오산원동 한양수자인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사백구십오 세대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구 년도 거래가보다 팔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열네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오산동에 위치한 오산 우남주공 사 단지 아파트 이천 년식 오백삼십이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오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팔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지곳동에 위치한 오산세교 이편한 세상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이천오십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오산동에 위치한 주공 이 단지 아파트 이천 년식 천삼십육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에 위치한 오산우남 주공 일 단지 아파트 이천 년식 천칠백오십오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원동에 위치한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오 년식 팔백삼십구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원동에 위치한 청구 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삼백이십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경기도 오산시 수청동에 위치한 오산대역 우미린 아파트 이천사 년식 구백구십 세대 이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